여러분 안녕하세요, 리아입니다. 여기는 지금 제 새로운 보금자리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 저의 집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. 아직 인테리어가 다 끝난 건 아닌데 그때그때 제 마음에 드는 게 생기면 그때 하나씩 완벽하게 좀 맞춰가려고 해서 지금은 뭔가 조금 어설픈 부분도 있어요. 하지만 이런 <laughs> 영상을 꼭 찍어보고 싶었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구로 먼저 가볼까요? 여기 보면 이런 큰 거울 겸 짐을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. 신발장도 엄청 큰 애들이 있습니다. 입구를 들어와서 바로 화장실이 있는데요. 방 평수에 비해서는 좀 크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 샤워 부스도 따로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제가 쓰는 화장품들을 이렇게 꺼내놨고, 이 중에서도 빌리프 슈퍼드랍스 앰플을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, 슈퍼드랍스 앰플은 이렇게 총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비타민C 앰플인데요. 순수 비타민C가 팔 퍼센트 함유되어 있어서 미백 케어뿐만 아니라 항산화 케어에도 도움이 돼요. 지금 한 달 넘게 밤에 매일 사용 중인데 피부톤이 한층 맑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 화장품들이 한 바가지 있습니다. 그리고 샤워하고 나서 바로 입으려고 샤워 가운도 바로 그냥 화장실에 놔뒀고요. 여기는 주방입니다. 주방이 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돼 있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. 여기가 좀 바로 딱 붙어 있어가지고 실제로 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<laughs> 장을 하나 열고 다리를 넣고 이렇게 먹긴 하지만, 여기서 뭔가 작업을 하거나 뭘 음식을 만들거나 먹거나 하는 걸 다 여기서 하는데, 아일랜드 식탁을 처음 써보는데 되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기서 혼자 먹을 때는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밖을 바라보면서 작업도 하고 뭐 밥도 먹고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사실 가장 많이 쓰는 용도는 이렇게 뭔가 올려놓는 용도로 제일 많이 쓰는 것 같긴 해요. 식탁이긴 하지만. 여기는 거실인데요. 이거는 붙박이장인데요. 수납이 이 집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근데 아직 짐 정리를 다 못해서 이 안에는 이런저런 잡동사니들이 들어있고 여기 중간이 뚫려 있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. 여기는 원래는 그냥 띄엄띄엄 어떤 오브제들만 두면 되게 좋은데 그냥 화장품들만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. 라탄 러그를 깔아놨고 그 위에 대리석 느낌이 나는, 대리석은 아니지만 세라믹 테이블이 있고 그 다음에 쿠션, 이케아 테이블, 이케아 화장대가 있습니다. 테이블이랑 쿠션이랑 그리고 이 티비, 티비장은 다 원래 옵션으로 있던 거고요. 이케아 테이블과 화장대는 제가 가지고 온 건데 얘는 활용도가 좀 괜찮은데 사실 이 화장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버릴지 계속 쓸지 고민을 하다가 일단 가져오긴 했어요. 이 수납이 이렇게까지밖에 안 나와가지고 화장품을 넣기에도 공간이 좀 부족하고 또 높이도 뭔가 애매하더라고요. 제가 화장을 좀 <laughs> 이렇게 일어서서 하는 편이다 보니까 여기에 테이블이 있는 게 굉장히 무의미한 화장대가 돼버려서 얘는 화장대로서의 역할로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렇다고 책상으로서의 역할도 충분하진 않습니다. 왜냐면 이 폭이 너무 좁아가지고 타이핑을 칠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좀 고민 중이에요. 여기는 저의 방입니다. 여기는 테라스? 테라스가 아니고 저 뭐지? 베란다, 작은 베란다가 하나 있고요. 방은 아직 어떤 특색이 별로 없네요. 뭐 이건 예전 집에서 쓰던 거울이고 이 침대도 옵션인데 침대가 별로 특색이 없어 보이지만 이렇게 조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이, 치-, 이 침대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것 같고 그러니까 불 끄러 가지 않아도 되니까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.
그 다음에 여기는 그 옷장인데 너무 더럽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